세계적인 기술 경쟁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지금, 삼성전자가 AMD와 손잡고 새로운 AI 가속기 시장에 도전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두 회사는 협력뿐만 아니라 경합이라는 복잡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 삼성전자는 첨단 반도체 기술을 활용해 고성능 AI 가속기로 미국의 엔비디아에 맞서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 AI 가속기는 현대 기술의 최전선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으며 글로벌 기술 기업들은 이 시장에서의 입지 강화를 위해 치열하게 경쟁 중이다. 삼성전자는 자사의 반도체 기술을 바탕으로 더욱 강력한 AI 연산 능력을 제공할 예정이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특히 이러한 기술들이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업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한편 AMD는 기존의 강점을 살려 AI 가속기 분야에 새롭게 진입하며 삼성전자와의 협력을 통해 기술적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고자 한다. 두 회사의 협업은 단순한 기술 제휴를 넘어 상호 이익을 도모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이는 곧 소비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측된다. 이러한 치열한 경쟁은 결국 기술 발전을 촉진시킬 것이며 새로운 혁신적 제품들이 시장에 등장할 날도 머지않았다.